자, 네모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수 중 가장 큰 수. 네모를 6명한테 나눠줬어요. 6명한테. 얼마씩? 9씩 준 거예요. 9씩. 9, 9, 9, 9, 9. 그리고 남았어요. 근데 남는 게 없을 수도 있고, 하나, 둘, 셋, 6명한테 줬죠. 네. 넷, 다섯, 여섯 개는 안 돼요. 6개가 되면 또 나눠주면 되거든요. 5개까지면 6명이니까 나눠줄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네모 중 가장 큰 수는 6명에게 몇 개씩? 9개씩 나눠주고 얼마가 남아요? 5가 남는 경우죠. 그죠? 5가 남는 경우가 제일 커요. 6이 남으면 말이 안 돼요. 네. 그래서 6, 9명, 5개 있고 54에 5개인 59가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59.